내 맘은 지금 정말 딸기딸기해.
예!
주님의 사랑 내게 물들어가 해. 상콤달콤 말랑몰랑 콩닥콩콩.
어이?
Happy happy very very good.
유후!
친구들 안녕하세요. 딸기예요. 버니 인사해.
안녕, 나는 바니야.
버니, 우리 오늘 로켓을 만들 거야.
<laughs> 요, 요, 이렇게, 어, 어,
어? 이상하다. 내가 여기에 만들게 한 거 놔뒀었는데 어디 갔지?
요, 어,
버니, 너 이 책상 위에 있던 로켓 못 봤어?
어, 로켓, 어, 어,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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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응. 응?
요, 딸기쌤, 딸기쌤, 놀자. 딸기쌤, 어, 딸기쌤이야, 음, 요, 이게 뭐야? 우와, 이거, 이거, 로켓이잖아. 요, 멋지다. 딸기쌤이 만든 건가? <laughs> 요, 요, <laughs> 딸기쌤은 이런 거 얼마든지 많이 많이 또 만들 수 있으니까. 딸기쌤, 이거는 내가 가지고 가도 되지. <laughs> 내가 가지고 가야지. 아유, 로켓, 로켓. 요, 내가 좋아하는 로켓 나를 먹어버릴 테다. 앙. 어우요, 아우, 어쩌지, 어쩌지. 어우, 내가 몰래 가져가서 놀다가 찢어졌는데, 어쩌지.
응? 뭐라고, 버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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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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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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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는 것 같은데.
음,
어우, 나는 안 봤어.
음,
나는 못 봤어. 나는 볼 수 없었어.
음,
난 보지 못했어. 나 안 보고 싶었고, 안 봤고, 안 좋아하고, 안 가져갔고, 안 찢었고, 안 물어봤고, 안 물어봤는데, 아이고, 내가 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냐고.
음,
아유, 물어보면 나도 모르겠다고 얘기할 것 같고, 그렇지만 난 여기에 파란색 로켓이 있다는 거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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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지 못했지. 그렇지, 그렇지. 나는 파란색 로켓 절대 못 봤지.
음, 파랑색?
아유, 아유, 더워. 요?
로켓이 파랑색이었다는 것을 어떻게 아는 거지?
아이고, 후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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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파파파파파, 파파파파파, 파량.
음,
새 노래하는 청포도 덩굴 아래로. 아유, 아유,
왜 이러는 거야? 점점 더 수상한데?
요, 아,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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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랑새가 생각나서 요, 파랑색이라고 말이 나와버렸는데, 아이고, 생각하고 싶고 그렇게 말하고 싶은데, 아이고, 파랑새야, 파랑새야 보고 싶다.
음?
아유, 나는 파랑새를 만져보고 싶었을 뿐이고 파랑 로켓을 갖고 싶었을 뿐이고, 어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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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내가 뭐라 그러는 거야 또.
음? 음, 너 오늘따라 왜 이렇게 횡설수설하는 거야?
아이고,
수상하다, 수상해.
아이고, 아유, 힘들다 힘들어. 아유, 땀나. 더워 더워. 아유,
버니, 너 지금 왜 힘든 줄 알아?
몰라 몰라.
음.
딸기쌤, 나 지금 왜 힘든 거야?
그건 바로바로 너 스스로가 정직하지 못하고 진실하지 못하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야.
요, 정지, 진실, 요,
응, 응. 버니야, 남을 속이는 것, 거짓말을 하는 것, 이런 것은 정의롭지 못한 행동이야. 그리고 하나님은 진실한 마음을 좋아하셔.
요, 요, 딸기쌤.
응, 응,
그런 로켓 얼마든지 딸기쌤은 만들 수도 있고 많기도 하니까 그거 하나쯤 내가 가져가도 모를 거라고 생각했어.
그치.
아유, 부끄러워.
음, 버니 말이 맞아. 나 그런 로켓 얼마든지 만들 수 있고 많이 가지고 있기도 하지.
요,
그런데 그렇다고 남의 것을 내 맘대로 생각하고 판단해서 몰래 가져가는 것은 옳지 않아.
요, 그렇구나, 딸기쌤.
음,
미안해.
괜찮아.
다음에는 꼭 먼저 물어볼게.
알겠어.
요, 그리고 거짓말로 내가 한 행동은 절대 절대 숨기지도 않을게.
응,
미안해, 딸기쌤.
응, 응, 응. 아, 아몬 이 장 칠 절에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라는 말씀이 있어.
이, 요, <laughs>
앞으로는 거짓말을 너의 방패로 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너의 방패로 삼는 우리 버니가 되었으면 좋겠다.
요, 그럴게, 그럴게.
음, 음. 로켓은 원하면 얼마든지 만들어줄게.
요, 진짜? 내 거 다시 만들어줄 거야?
그럼. 좋아.
아싸벼, 아싸벼.
당연하지. <laughs> 그러면 우리 한글과 로켓 만들러 가볼까요?
요,
다 같이 슝슝.
슝슝슝.
친구들, 우리가 저번 주에 어를 배웠어요. 오늘은 짜잔! 이 친구를 알아볼게요. 이 친구의 이름은 여예요. 자, 그럼 여를 써볼게요. 시작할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여. 일 번, 이 번, 삼 번, 여. 일 번, 이 번, 삼 번, 여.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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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다 썼다. 잘했어. 토닥토닥. 자, 그럼 이 여가 성경 구약 이름 중 어디에 꽁꽁 숨어 있는지 찾아볼까요? 짠! 이 단어는 신명기예요. 여기에서 모음 여를 찾아볼까요? 찾았나요? 잘했어요. 다음 문제. 짠! 이 단어는 여호수아예요. 여기에서 모음 여를 찾았나요? 좋아요. 마지막 문제. 짠! 이 단어는 시편이에요. 여기에서 모음 여를 찾아볼까요? 찾았나요? 좋아요. 오늘은 자기 전에 부모님과 가정예배서에 있는 말씀을 함께 나누고 가정예배서에 있는 여를 써보며 잠들기로 약속, 도장, 복서, 써인. 그럼 이제 만들기를 하러 가볼까요? 다 같이 슝슝! 짜잔! 오늘 우리가 만들 로켓이랍니다. 로켓 발사시켜볼까요? 발사! 준비물, 색종이, 빨대, 끝! 시작할게요. 먼저 색종이를 세모 접기 해줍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펼쳐서 안 접은 쪽도 똑같이 세모 접기. 펼치고 이번에는 뒤집어서 네모 접기를 해줄게요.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펼쳐서 똑같이 안 접은 쪽도 네모 접기. 다 했으면 이제 잘 봐야 됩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네모 접은 쪽을 안쪽으로 넣어주고 이렇게 세모 주머니를 만들어줬어요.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이제 그 다음은 이 가운데 선을 맞춰서 접어줄 거예요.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반대쪽도 뒤를 돌려서 똑같이 가운데 선에 맞춰서 접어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가운데 선에 맞춰서 접어줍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다음에는 방금 한 것처럼 똑같이 가운데 선에 맞춰서 한 번 더 접어줄게요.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네 개 똑같이 다 해줄게요. 하나, 둘, 돌려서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셋, 넷. 자, 이번에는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이제 이 끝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바깥쪽으로 가도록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접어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고, 돌려서 똑같이 접어주고, 반대쪽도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이렇게 접어주고, 마지막으로 이 안쪽에 있는 구멍에 손가락을 좀 넣어서 펼쳐줄게요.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짜잔! 로켓 모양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잘 펼쳐주면 로켓이 완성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이제 여기에 구부러진 빨대를 넣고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후 불어서 날려볼까요? 하나, 둘, 셋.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으, 조금밖에 안 날랐어. 더 높이 날려보겠습니다. 하나, 둘. 멀리 날아갔다. 예!
요, 파란 로켓, 좋아, 좋아, 요. 어, 어,
친구들, 우리의 모든 상황 속에서 살아있는 진리의 말씀을 따르며 진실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
그러면 다음 주에도 또 만나요. 안녕!
어머, 어머, 어?